안녕하세요, mimohouse입니다. 편안하게 입기 좋은 플리츠 칠 부 바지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제가 그 전에 편안하게 집에서 홈웨어도, 홈웨어로도 입을 수 있고, 어, 외출할 때도 입을 수 있는 배기 바지 소개시켜 드렸어요. 근데 또 플리츠를 원하시는 분은 항상 플리츠를 또 찾으시길래 제가 플리츠이면서도 집에서나 또는 외출하실 때 다 두루두루 입기 좋은, 어, 가격도 착한 플리츠 바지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얘는 칠 부이고요. 진짜 얘는, 어, 너무너무 편해서 잠옷으로 입으셔도 될 만큼 가볍고 부들부들하고 시원해요. 그런데 얘가 잠옷으로 입는다고 해서 질이나 품질이 떨어지지, 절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동네 나가실 때, 운동 나가실 때, 산책 나가실 때, 또는 뭐 여행 가실 때도 너무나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어디 여행 오래 가실 때 비행기 안에서 편한 바지 또 찾으시잖아요. 이럴 때 이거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지고, 동네 나가실 때 위에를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이 바지는 집에서 입을 수 있는 홈웨어도 됐다가 외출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색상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검정색 바지 있고요. 그리고 핑크. 핑크 있습니다. 이 바지는 편해서 진짜 색상별로 몇 개 가지고 계시고 하나 세탁하면 하나 입으시고 하실 정도로 되게 편한 바지예요. 가격도 착하고 가볍고 시원하고 통기성도 좋습니다. 그리고 얘는 브라운, 살짝 음. 찐 베이지라고도 하고 브라운이라고도 해도 돼요. 찐 베이지. 그리고 얘는 파란색. 톤 다운된, 여기서는 좀 화면에 쨍한 파란색으로 나오는데 너무 쨍한 파란색은 아니고 약간 톤 다운된 파란색이에요. 그리고 얘는 녹색, 그리고 흰색. 여름에는 또 흰 바지 많이 찾으셔서 이거 입고 엉덩이 라인이 조금 걱정되시는 분은 저처럼 이런 큰 티, 박스티 같은 이렇게 이거 같이 입으시면 되게 좋아요. 어, 흰 색상, 그리고 녹색, 그리고 파랑, 얘보다는 톤 다운된 파랑입니다. 그리고 진한 베이지, 그리고 핑크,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검정.
지금 저는 이거 다음에 다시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지금 샘플로 이거 한 가지만 있어서 다른 색상 맞춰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판초형 티예요. 이거 진짜 이거는 팔팔구구까지 정말 가능한 사이즈이시고요. 저처럼 오오육육이신 분들도 이렇게 크게 입으시면은 너무나 멋스럽고 시원한 셔츠예요. 얘를 지금 이 플리츠 바지랑 같이 입으니까 되게 편해 보이죠? 이거는 외출용으로도 너무 좋고 집에서 입으시기에도 되게 편한 팬츠입니다. 이렇게 판초형 티랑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 한번 보세요. 제가 지금은 초록색 플리츠 바지 입어봤어요. 초록 색상에다가 이렇게 가디건 검은 색상이나 이렇게 입으시면은 이 바지는 너무나 편하기 때문에 운동복이 뭐 따로 필요 없고 이렇게 하고 운동하셔도 충분히 되실 정도로 편한 바지입니다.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또는 집에 있는 그냥 면 후드티랑도 같이 입으셔도 되게 편하고 다 어울리는 바지입니다. 넉넉해서요. 팔팔까지 가능하세요. 플리츠 편하게 입으실 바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